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네요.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니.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으니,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의 보혈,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자 되신 하나님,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그 길은 우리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열어놓으신 살 길이다. 생명의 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멀어졌고, 죄로 말미암아 불행하게 되었고, 죄로 말미암아 수치 가운데 살 수밖에 없던 우리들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언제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우리가 그에 합당하게 사는 삶은 도대체 어떤 삶일까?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 말씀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첫째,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 참마음은 뭘까? 어떤 게 참마음일까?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가져야 될 마음, 참마음이라고 하는데 이 참마음이 뭘까? 그래서 원어를 찾아봤더니 원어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알레디네스 카르디아스, 알레디네스 카르디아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참마음이 뭐냐? 진실한 마음, 충성된 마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진실한 마음. 조금 더 확대 해석해 보면 정말 귀하게 여기는 마음. 뭐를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셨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이거, 이 은혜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 너무너무 고맙게 여기는 마음, 감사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드리고자 나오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나요? 누구나가 교회 올 수는 있지만 누구나가 다 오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모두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길은 열렸지만 모든 사람이 다 예배하는 거 아니잖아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주께로 나올 자가 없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는 증거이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주셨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옛날 같으면, 구약시대 같으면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자요, 하나님을 뵐 수도 없는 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담력을 얻었대요. 어떻게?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베풀으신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 싸구려 취급하고 있지는 않은가? 믿음을 말해요. 우리 신앙을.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정말 귀하게 여기고, 야, 나, 내가 한 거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고, 독생자 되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얼마나 귀하냔 말이에요. 얼마나 가치 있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정말 가치 있는 마음, 너무 그것을, 그 은혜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 진실한 마음, 이런 마음으로 나오는 건 당연하지 않겠는가? 더 나아가 충성된 마음, 충성된 마음, 부득이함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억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빠지 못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감격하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진실함과 충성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오늘 성경 이십이 절에서는 참 마음, 알레디네스 카르디아스라는 단어로 우리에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래요. 참 마음뿐만 아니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와라. 온전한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네요. 온전한 믿음은 뭘 말할까? 어떤 게 온전한 믿음일까? 원어를 찾아보니까 플레포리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플레포리아라는 단어는요, 그 양이 충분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무실, 마실 물이 이만큼 있다면 충분한 게 아니죠. 이렇게 갈증 날 때 한 모금 마시면 다 없어질 물이라면 충분한 게 아니잖아요. 그 양이 충분하다라는 말은 여기 가득 채워진 거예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음. 바로 플레포리아라는 말은, 온전한 믿음이라는 말은 그 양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에 적용시켜 보니까 믿음이 작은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른 그 믿음이 풍성한 그런 믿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믿음이 아니라, 어린아이의 믿음이 아니라, 작은 믿음이 아니라, 겨우겨우 내 믿음을, 믿음의 명맥을 유지하는 정도의 그 믿음이 아니라, 날마다 달마다 우리 믿음이 성숙하고 자라고 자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르기까지 이른 장성한 믿음, 큰 믿음, 풍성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것으로 안주하지 말고 만족하지 말고 믿음을 계속해서 자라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자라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오늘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을 가지라. 이 말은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됐다, 그만하면 충분하다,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 정말 진실한 믿음, 진실한 마음, 감사하게 여기는 마음, 귀하게 여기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할 만한 정말 큰 믿음, 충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직적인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이 수직적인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수평적인 관계성 속에서도 우리 믿음이, 우리의 속사람이 성숙해져야 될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믿음이 자란다는 게 뭐예요? 아, 저 사람 믿음이 많이 컸어. 믿음이 많이 좋아졌어. 무엇을 보고 우리는 그렇게 평가하나요? 예배 안 빠지는 거? 기도 몇 시간씩 하는 거? 성경을 몇십 독 하는 거? 네, 한, 한 면일 수는 있지만 다는 아닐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게 예배를 안 빠지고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한다면 자연스럽게 따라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의 언행심사가 성숙해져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음이 좋아진다는 건 우리 사랑의 주님을 그만큼 많이 닮아가는 것이다. 믿음이 좋아진다는 건 주님을 많이 닮는다는 얘기예요. 성령 충만하다라는 건 성령님의 지배를 온전히 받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면 주님을 닮는 거지요. 그것을 보고 우리는 성품의 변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배는 안 빠지는데, 기도도 많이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도 많이 읽는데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예수님 믿기 전이나 후나 똑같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도 언행심사가 덕스럽지 못하다. 이거는 아니잖아요.
그를 보고 우리가 어떻게 믿음이 좋다, 성령 충만하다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성령 충만한 것, 믿음이 장성한 것은요, 결국 무엇과 연결되어야 되냐면 우리 성품의 변화로 연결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 많이 받은 자는요, 더 많이 주님처럼 생각하고 주님처럼 말하고 주님처럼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떠한 사람, 어떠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실까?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이십삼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그랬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뭐냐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견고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우리 믿음의 모든 믿음의 근거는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약속의 말씀입니다. 구약, 옛 언약이죠. 신약, 새로운 언약. 약속의 책이에요, 성경은. 이 약속의 책인 이 말씀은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약속은 누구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해서 절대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약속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말씀 다시 한번 펴주실까요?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그랬어요. 미쁘시다라는 말은 오타가 아닙니다. 이쁘시니 오타 아닙니다. 미쁘시다라는 말은 신실하다라는 말이에요. 변덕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약속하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 한 번 약속한 걸 반드시 지키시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변덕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아세요? 성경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한 것을 수백 년이 지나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다 잊어버리고 기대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당신이 한번 뱉은 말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아, 아브람을 부르셨죠. 아브람을 부르셔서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 백 년이 지나 사람들은 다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역사를 보니까 하나님은 백 년이 지나고 삼백 년이 지나고 오백 년이 지난 이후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그 아브라함의 후손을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여 민족을 만들었어요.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했더니 하셨던 하나님은 사람들은 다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약속대로 민족을 만들, 만드시더니 이제는 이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들을 출애굽시켜서 이끌어 가시잖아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사람들은 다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믿음의 근거들, 믿음의 어떤 교리들, 우리가 믿는 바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은 상, 상급 주신다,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신다 등등 우리가 믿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걸 보고 우리는 믿는 도리라고 그래. 거기에는 소망이 따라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믿음을 움직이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굳게 하라. 누가 뭐라고 해도, 어떤 유혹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 자체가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너는 선악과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원수마귀가 뱀을 통해서 들어와서 자꾸 속삭이니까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을 의심하잖아요. 마귀가 뭐라고 유혹합니까? 야, 이 선악과 왜 먹지 말라고 한 줄 알아? 네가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까 봐 먹지 말라고 한 거야. 바보야. 성경에 바보란 소리는 없어요. 근데 추측해보건대, 이 바보야, 하나님께 왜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한 줄 알아? 이거 선악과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먹지 말라고 한 거야. 아, 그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진짜로 그거 먹으면 마귀가 하는 것처럼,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될 것 같은 거예요. 불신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이 불신이 싹 트니까 선악과를 따먹어버린 거예요. 불순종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됐고 인생의 불행이 찾아왔고 인생의 모든 문제가 시작된 거예요. 사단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해서 자꾸만 의심하게 만듭니다. 어떤 통로를 통해서든 자꾸 흔들어 놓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네요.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해서 말씀에 우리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어떤 유혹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여러분, 사람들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면 안 돼요. 우리 믿는 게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완병, 완전하신 걸 믿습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완전하지 않아요. 목사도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 장로님들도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 권사님들도 완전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사람들은 실수할 수도 있고 사람들은 좀 안 좋은 모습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믿으려고 교회 와가지고 완전하지 않은 사람 보고 시험 들어가지고 난 교회 안 가, 나 믿음 안 가져, 이거는 아니잖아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목사가 아니었죠? 장로가 아니었죠? 권사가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사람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고 시험 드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약속하시는 미쁘시니 우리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고 흔들리지 말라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유혹 앞에서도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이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건강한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 수직적인 관계만 좋은 게 아니에요. 참 믿음의 사람은요, 수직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나와 너와의 관계, 수평적인 관계도 잘 맺고 사는 사람이 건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어요. 서로 돌아보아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서로 돌아보십시오. 서로 서로 돌아보십시오. 이 돌아본다, 돌아본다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니까 κατανοούμεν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κατανοούμεν.
이 카타노우멘이라는 단어는요, 에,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돌아보는 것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돌아보라는 얘기예요. 옛날에 한번 돌아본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에요. 계속 현재형이야. 계속 진행형이야. 그래서 계속해서 돌아보는 거예요. 사랑을 실천하려면 상대를 계속 관심을 갖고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보면서 뭐가 필요한지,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내가 어떻게 해주면 저 사람이 행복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선을 행하는 것, 이게 사랑의 실천인 줄로 믿습니다. 선을 행한다는 건 내 희생이 따르는 거죠. 선을 행하는 것은요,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상대를 향하여 좋은 마음에서 나오는 어떤 행위가 선이에요. 그죠? 좋은 마음에서 나오는 어떤 선한 행위. 서로를 돌아보는 가운데 어떻게 하면 상대를 행복하게 해줄까 생각하면서 필요를 채워주는 거죠. 이게 바로 사랑의 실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격려하라고 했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용기를 주는 거예요. 말 한마디에서 그냥 기를 죽이고 기분 나쁘게 하고 힘 빠지게 만드는 게 아니라 서로를 자꾸 격려해주고, 그래서 용기를 주고 막 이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면 우리 때문에 상대가 막 기분이 좋아지고 용기를 얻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사랑을 실천해서 서로 힘을 얻게 하는 삶을 살라. 이게 하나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삶의 태도요 자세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교회 연구표를 보니까 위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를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행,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하며 사는 거예요. 이게 삶의 방향이어야 돼요, 여러분. 두 번째는 뭡니까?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상대를 행복하게 해줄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할까? 이거 묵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막 짓밟을까? 이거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상대를 기분 좋게 할까? 말 한마디를 해도 행동 하나를 해도 상대를 좋게. 이게 뭐예요? 서로 돌아보아 선행을, 선행과 서로가 격려하며, 응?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이럴 때 행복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